안녕하세요. 아, 오늘은 이십구일 오전 일곱 시입니다. 자, 다른 곳에 왔습니다. 여기 벌이 유월 팔일 날 확인됐는데 지금 더워서 선풍질 때문에 그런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한 이십 일 한 달이 채 안 됐기 때문에 이 네 칸을 다 채우진 않았을 거고 아마 잘 채웠으면 세 칸 정도 채웠을 것 같은데 한번 보고 계산을 좀 해주겠습니다. 자, 벌들이 선풍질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와, 꽤 무겁네. 네 칸 다 내려온 것 같은데 이 정도면. 안 붙여놨는데. 현재 자, 세 칸 반, 세 칸하고 세 칸 반, 적게 내려온 건 세 칸, 많이 내려온 건 세 칸 반, 거의 네 칸 다, 다, 다 달았네. 자, 이 위에 두 칸 올려주고 어, 다시 세워드리겠습니다. 와, 이 벌은 쏘는 게 전혀 없습니다. 자, 이렇게 마무리하고 가겠습니다. 전혀 안 달라들더니만 마지막에 다 끝내니까 이렇게 한 마리가 달려드네요. 자, 다른 쪽으로 가봅시다. 안녕하세요. 어제 보고 간 벌통입니다. 낭충이 심해서 보니까 낭충으로 도구해서 들어온 벌 같습니다. 예, 주먹벌 정도 되는데 여기 여왕 바꿔주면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천여왕으로 바꿔주겠습니다.
자, 아, 아, 여왕 교체해주고, 아, 이렇게 벌을 자, 다시 집어넣습니다. 아, 한, 한 달 정도 뒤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벌수는 주먹벌 정도 돼서 양은 얼마 안 됩니다. 그래서 어, 세력을 키워서 살아날 수 있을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마무리하고 가겠습니다. 여기가 설통으로 칠 호통 들어온 건데, 자, 이게 애벌레를 가끔 물어냅니다. 지금은 안 보이는데 애벌레를 물어내서 왕래를 바꿔주려고 합니다. 지금 햇벌도 많이 태어나고 있는데 그래도 낭충이 시작되면 스스로 극복하는 걸 못 봤기 때문에 제가 바꿔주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으씨, 흘려버렸다. 아씨, 잡았어요. 아, 예. 아휴, 이거는 일단 같잖아. 아이, 정도는 다 나간 것 같습니다.
안 보여. 여기. 그냥 <clears throat> 다른 쪽으로 분봉이 나서 가길 바랍니다. 왜냐하면 저기 신왕을 넣어줬는데 구왕이 다시 들어가면은 서로 싸울 것 같아서, 아, 왕이 교체를 하면서 저렇게 놓쳐보긴 처음이네요. 좋은 경험을 한 것 같습니다. 저기 한참을 있다가 어디로 날아가든 날아가겠죠. 다시 통으로 들어오면 안 된대. <clears throat> 양이 한 대박은 좀 못 되지만 삼분의 이 정도 될 것 같은데. 에, 인위적, 인위적으로 분봉을 발생시킨 거네요. 확실하게. 주위에 통을 설치를 했는데 그 통으로 들어가길 바랍니다. 자, 가보겠습니다. 하긴 뭐 들어와도 이게 낭충이 걸린 벌이라서 새 통으로 가도 또 낭충을 발생할 것 같은데, 잘 가라. 가보겠습니다. 자, 여기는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. 여기는 뭐 어차피 집은 있고 꿀장도 있고 산란여왕을 넣어줬으니까 <clears throat> 이게 바로 산란 들어가고 하면은 세력은 금방 늘어날 겁니다. 여기에 세력이 뭐 한 아까 나간 거에 삼분의 일 정도만 돼도 충분히 키우는 데는 지장이 없다고 봅니다. 자, 이렇게 두고 가겠습니다. 저쪽에는 아직 그대로 있습니다. 그대로 벌들이 달려 있어요. 점점 세력이 커지는 것 같아요.
지금 한 대빵 가까이 돼가겠는데 됩니다. 자, 이 벌통에 <clears throat> 아, 낭충병으로 처녀왕 입식해 줬었는데, 음, 해준 지가 오월 이십오일 일찍 해줬는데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, 복도 전에 똑같은데 이게 완전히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음, 아무튼 상태가 있는데 고양은 다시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. 아, 완전히 왕대만 찍고 있어요. 한 이 주 전부터 이 주? 삼 주? 계속 이렇게 왕대만 보여요. 무왕군이 된 것 같습니다. 여기 왕대만 하나 잘라서 <clears throat> 어쩐지 한번 보겠습니다.
포도왕대입니다. 안에 애벌레도 없어요. 다 애벌레가 없습니다. 봉기한 것도 애벌레가 죽었어요. 아, 음. 애벌레가 다 죽었어요. 자, 무왕벌이 된 것 같으니까 이건 뭐 왕을 하긴 할, 할 것도 없이 그냥 위에다가 하나 찔러 주겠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산란여왕을 넣어줬을 때 일주일 뒤에 어떤 모습일지 한번 이 사진을 남기고 영상을 남기고 다음 주에 한번 영상을 보면서 변화 과정을 보겠습니다. 벌들이 다 까매요. 새로, 새로 태어나질 못하니까. 자, 요 왕이 제 역할을 하면은 바로 집을 내려짓겠죠. 이게 작년에 받은 벌인데 이렇게 세력을 못 키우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가겠습니다. 다음 주에는 아마 새 집이 내려오겠죠. 자, 다음으로 또 가보죠. 자, 여기 한 시간 전에 <clears throat> 여왕벌을 놓쳐서 여왕벌이 가출을 해서 저쪽에 분봉을 놔서 세력을 틀고 있는데, 그리고 여기는 아주 활, 활발합니다. 음, 저쪽에 봉구도 아까보다 좀 작아진 것 같고, 아, 저기 세력은 봉구 크기는 훨씬 약해졌습니다. 지금 반대박 정도 되겠네요. 아까는 한 대박은 안 되지만 그래도 좀 꽤 됐었는데 일 분 돌아오고 일 분 여기서 나가겠죠. 자, 이제 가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그 벌들이 여기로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. 여기 갑자기 벌이 집을 보기 시작합니다. 결국은 그렇게 나가니까 본집으로 자, 다시 찾아가지는 않는가 보네요. 자, 그쪽에 봉구가 좀 줄어든다 싶었는데 이쪽으로 들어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여긴 작년부터 놨었는데 벌이 든 적이 없었거든요. 근데 그 쫓겨난 도망간 여왕벌 이쪽으로 들어올 것 같습니다. 예. 다음 주에 오면은 여기 들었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것 같네요. 자, 다음 주에 여기 들은, 들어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지금 뭐 차례벌이 갑자기 벌이 나왔으니까 나름대로 가까운데 자리를 찾지 않을까 싶었는데 제가 설치, 설치한 여기 설통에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 주에 여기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